안녕하세요. 만세력입니다. 오늘은 1월 24일입니다. 오늘의 탄생화는 사프란, 꽃말은 절도의 미입니다. 오늘의 꽃은 굴거리나무, 꽃말은 자리를 내어줌입니다. 1930년 청산리 대첩의 영웅 김좌진 장군이 고려공산당 청년회원 박상실에 의해 암살당했습니다. 오늘은 병 관련 속담 첫 번째입니다. 감기는 밥상 머리에 내려앉는다. 병을 앓고 있다가도 밥상을 받으면 앓는 사람 같지 않게 잘 먹음을 보고 이르는 말. 감기 정도의 병은 밥만 잘 먹으면 빨리 낫는다는 말. 고기 한 점이 귀신 1000마리를 쫓는다. 병약하면 온갖 잡신이 모여든다. 곧 몸이 쇠약해졌을 때는 고기를 먹고 몸을 보해야 한다. 긴 병에 효자 없다. 부모의 병을 간호하던 자식도 처음에는 잘 하지만 시일이 오래 가면 나중에는 잘 못하는 수가 있으므로 효자 노릇을 못하게 된다. 이처럼 무슨 일을 한 가지만 오래 계속하면 자연히 싫증이 나고 성의가 부족해진다는 뜻. 갖은 황화라. 황화 장수가 여러 가지를 다 갖추어 가지고 다닌 것 같다는 뜻으로 주로 성격이나 질병 등 여러 가지를 골고루 많이 가지고 있음을 이루는 말. 남의 염병이 내 곧불만 못하다. 남의 큰 걱정이나 위험도 자기와 관계없는 일이면 대수롭지 않게 여긴다. 오늘의 박보장기 세수한승입니다. 이상으로 오늘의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.